왜 너한테 거침이 없었나 생각을 해봤어.
네.
어, 너 유명하니? 어, 이런 거 다 허세야.
이거 하세요.
어, 그지?
네.
그지?
네.
이거 약간 이등신 같잖아.
그냥 등신 같은데요?
왜? 계속 이렇게 흑여사 생긴다.
흑여사요?
<laughs>
<laughs> 여사님 이름이 흑, 흑여사님이 계시나?
누워. 들었잖아.
논노요?
셋이나 이런 거 안 봐?
세시? 와, 진짜 오랜만이다.
<laughs> 어? 아주 너
저 주간 여성만 봐. 맨발.
맨발도 오케이, not good.
Not good?
나 빼. <laughs> 야, 한잔 줘봐봐.
Hot red요?
Hot red.
치킨 시키셨어요?
<laughs> 교촌이냐?
아니, hot red가 뭐지? Hot red란 게 있어요. 핫핑크는 들어봤는데.
핫핑크냐?
아까는 뭐 우라카이가 나오고 뭐 다 나오고 왜 갑자기.
누워봐.
예? 아니, 저도 일본말 할 줄 알아서 그래요.
누워, 누워. 수업 가?
예?
수업 가.
수업 가라고요?
응, 엎드려. 아, 엎드려.
엎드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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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. 아니, 지영아, 그게 아니라. 아니, 그게 아니라. 그게 아니라. 들어왔는데, 들어왔는데.
아니, 형이 진짜 방송 신- 생각 안 하시고 원래 예전에 시키던 거 해야 되는 줄 알고 대기실에서 매일 아직도 해야 되나 이러고.
아,
아, 카메라 했을 때는 안 하지 말라고 했구나.
미쳤나봐, 진짜. 언, 언제부터야?
뭐가요?
이렇게 나를 무시하기 시작했지. 엎드려. <laughs> 아이씨, 미쳤나봐, 이거. 아이, 미쳤나봐, 진짜. 들어와, 빨리.
작, 원래 작으시잖아요.
자까지.
근데 이렇게 한다고요? 아, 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 고변 고변사님, 아, 이거 형 이거를 진짜 아 짜증 난다 진짜 내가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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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어? 어디서, 야, 제 와이프, 아, 건드는 거 아니야.
아, 와 정말 그냥 권신 하나예요.
어.
안동.
안동? 안동 가봤어?
네.
왜?
웃으려고요.
일로 와!